할렐루야. 우리 거양교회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커피한잔 말씀한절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이 좀 긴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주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서 세상에 귀감이 되고 사람들의 존경을 받아야 할 텐데, 오히려 말로 실수를 하거나 또 그릇된 나의 행동이나 성품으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눈살을 찌푸리는 그런 행동이나 말을 우리가 해서는 안 되겠지요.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기 때문에 빛으로서 소금으로서 사는 우리들이 말과 행실에 있어서 오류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이 말을 했다가 저기에서는 또 저 말을 하고, 이 사람을 만났을 때는 이런 모습이었다가 또 저 사람을 만날 때는 또 저런 모습이고, 그러면 종잡을 수 없는 그 사람을 신뢰할 수는 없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서 사람들에게도 귀감을, 귀감이 되고 또 하나님께도 영광을 돌리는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되어야 되겠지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너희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 그렇게 하나님이 되게 만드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옛날 얘기 하나 할까요? 옛날 청나라에 강희제라는 황제가 이제 황제가 되어서 인재를 등용할 때에 그는 덕을 중요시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덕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고, 그리고 덕이 없으면 그가 아무리 재능과 또 학식이 뛰어나다 하더라도 그를 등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성품이 선량하지 않으면, 아무리 학식도 높고 재능도 많다 하더라도 성품이 선량하지 않으면, 다시 말해 덕이 없으면 그는 인재로 등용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말이죠.
또 제너럴 모터스사의 회장이셨던 어, 제프리 이멜트 회장도 성과가 아무리 좋아도 성품 지수가 낮은 직원은 포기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는 성품 지수를 매기게 되는데 그 성품 지수가 낮게 되면 아무리 그 성적이 좋고 또 성과가 많고 또 그 성과 목표를 달성했다 하더라도 그를 높은 그리고 또 좋은 그런 자리로 등용하지 않겠다라는 그러한 이분만의 경영 방침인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있었던 교회에도 어, 지금은 조선소가 많이 좀 어려움을 겪고 있었, 있습니다만은 어, 그 한진 어, 조선소인가요? 한진중공업의 그 부사장님이셨던 분이 계셨는데 어, 그분은 어, 사람의 성품을, 그래서 어, 어떤 스카웃을 하거나 사람을 만날 때에 같이 식사를 하면서 그분의 성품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식사를 하면서 이런저런 이야기하면은 그분이 어떤 사람인지를 다 알 수가 있으니까요. 가족 이야기도 하고 세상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어떻게 지내셨는지, 뭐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뭐 그런 이야기들을 쭉 하면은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다 식사를 마치고 난 이후에 나하고 같이 일할 사람인지 아닌지 그것을 결정하고 스카우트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스탠퍼드 대학의 연구진들이 이런 연구를 했답니다. 어, 재능이 좋은 사람, 그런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환경이 어렵거나 문제가 생기면 탈출구만 찾는다는 거예요. 도망갈 탈출구. 그러니까 성품이 마련되어 있고 준비되어 있고 덕이 준비되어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항상 남 탓으로 돌리고 자신은 그 탈출구를 찾아서 피하려고만 하는 그런 경향을 보게 되었다라는 그런 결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은요, 오랜 시간 기다림의 그런 과정을 거쳐서 훈련을 받습니다. 그때 받는 그 훈련은 기다림의 훈련이고 또 그 기다림이 매우 힘들어서 어, 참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는 것 같은 그런 어려, 어려운 그런 과정이죠. 어, 노아는 백이십 년을 기다렸으니까요. 노아의 방주를 짓는 그 과정이 백이십 년이나 걸렸지 않습니까? 모세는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팔십 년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니까 사십 년 동안 애굽의 왕자로서 살았고 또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을 받았죠. 그리고 팔십 세가 되어서 이제 부르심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쓰임받는 사람들의 이 모습을 보게 되면 오랜 기다림의 그런 관문을 통과하게 되는데, 그 관문을 통과하는 그 이유는 성품 때문입니다. 혈기왕성했던 모세, 심지어는 살인까지도 저질렀던 그 모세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의 품성으로 바꾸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끄셨죠. 그래서 그 중다한 잡초까지 포함되어서 어마어마한 육십만이 넘는 그 방대한 민족을 이끌 수 있게 되었고요. 산속에서 배를 만들면서 사람들의 미쳤다는 소리를 들으면서도 백이십 년 동안 묵묵히 방주를 지었던 그 노아, 그 백이십 년 동안 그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그 오랜 기간 동안 그는 온유해졌을 겁니다. 신약 성경의 사도 요한도 마찬가지죠. 사도 요한은 우레의 아들이라고 하는 별명을 가졌습니다. 보아너게, 우레의 아들. 그러니까 목소리가 얼마나 컸는지 또 얼마나 이 혈기가 왕성했는지. 베드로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사도 요한은 사랑의 사도라는 이름으로 불렸고, 그리고 베드로는 십자가를 거꾸로 지면서 자신의 삶을 마쳤습니다. 이 모든 모습을 볼 때에 그들은 다 신성한 성품, 신의 성품에 참여한 사람들이 된 것이죠. 여러분, 신성한 성품은 하루아침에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기간 동안 훈련받고 준비되어서 얻어지는 그런 열매이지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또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성령의 열매 중에 나는 어떤 열매가 맺히지 않았는지, 또 나는 어떤 부분에 그런 준비가 덜 됐는지, 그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나는 과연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으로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을 생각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볼 때 기대하는 마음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마음일까요? 우리는 말도 함부로 하고 행동도 함부로 하고 그래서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우고 나쁜 짓 많이 하지만 당신들은 그러면 안 돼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회식을 하거나 할 때에 뭐 이 사람들하고 어울려야 되겠다 해서 그리스도인 누군가가 술 한잔 같이 기울였다. 그러면 그 사람들 화냅니다. 아니, 당신은 크리스찬 아니요? 크리스찬인데 왜 술을 마셔요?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렇게 말하는 그 이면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렇게 삶을 살아도 이렇게 죄를 지으면서 술, 담배 하면서 이렇게 살아도 당신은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당신들은 우리의 거울이니까요. 우리는 당신들을 통해서 나 자신을 비춰봐야 되는데 거울이 탁해지면 어떻게 내가 나를 비춰볼 수 있습니까? 그런 마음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갈 때에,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 영광이요, 또 우리의 이 그리스도인의 본질을 바로 깨닫고 정체성을 바로 깨닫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베드로 후서 일 장 사 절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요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사 주신 은혜로 말씀으로 오늘을 살게 하시고 아름다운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시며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신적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거울과 같은 본을 보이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축복합니다.